아, 네. 이거 형 방풀 방지 그냥 안 하면 안 돼요? 이거 그냥 하지 마요. 저 어차피 뭐 채팅창 보니까 별로 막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열두 시 쪽 아마추어 조민수 선수입니다. 화이트 선봉 문승우를 잡아주면서 엔에스피가 앞서가 주고 있고요. 일곱 시 쪽 김윤중 선수의 모습이 네, 보이고 있죠. 김윤중 선수의 음, 위치 일곱, 아, 여덟 시 쪽이 되겠습니다. 김윤중 선수. 아, 또 방금 제 방에 백 개 쏘시고 간 분이시기 때문에 예, 승리 좀 기용해 보고요. 기원해 보고요. 아, 참 진짜 실력과 매너, 인성 모든 거의 집합체가 이분이에요. 예, 김윤중 선수 정말 존경하고요. 음, 감사하네요. 자, 또 게이트 올라가 주고 있는, 예, 김윤중 선수고요. 마찬가지 조민수도 본진 쪽에 게이트가 지어지네요. 화이트 쪽에서는 김윤중 선수만 믿고 있을 겁니다. 예, 김윤중 선수가 요즘에 뭐 화이트 대회는 거의 뭐 정복이죠, 정복. 예, 정복자 김윤중. 거의 뭐 이 선수가 모든 게-, 대회 다 좀 잡아주면서, 예, 화이트가 올라가 주는 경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 방풀 방지라고 해가지고요. 요즘에 건빵분들이 하도 막 방풀 얘기하다 보니까 초반 안 보여드리는 건데, 음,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김윤중 선수가 방송 중이시기 때문에, 예, 뭐 할 이유가 없어서 뭐 지금 이번 판은 안 하고 그냥 보여드립니다. 자, 맵이 역언덕형 맵이기 때문에, 어, 김윤중 선수가 보고요. 다크 템플러가 아니면, 다크가 아니면 삼 게이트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맵이에요. 예, 애초에 역언덕 맵인데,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음, 피가 좀 없었어가지고요. 잡혔습니다. 살려주면서 사업까지 찍어주는 거 보고 추가 dragoon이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좀 살려주는 편이 좀 좋거든요. 예, 방금은 좀 잡혔네. 조민수 선수가 서치, 예, 좀 늦게 보내주면서, 음. 선투게이트예요. 그러니까 이 맵은요, 공격적인 빌드가 쓰, 쓰여요. 음, 공격적인 빌드가 무조건 쓰이기 때문에. 자, 이번 판도 잡아주면서 일 군부터 커트. 음. 네, 김윤중 선수 투게이트고요. 조민수 선수도 마찬가지인가요? 아, 선투게이트. 이제 뭐 로봇까지도 줄 모습이고, 음, 선투게이트 이후에 로보틱스가 되겠죠. 양 선수가 어딘지만 알지, 음, 사실 뭐 빌드가 뭔지는 아직 몰라요. 뭐 본 게 없으니까요. 자, 추가가 되면서 빌드가 똑같다 보니까요. 예, 뭐 초반 양 선수의 뭐 러쉬 가가지고 끝내는 경우는 거의 없, 없어, 없다 보시면 돼요. 예. 이게 zealot을 찍어준 쪽이 조민수 선수고요. zealot이 없는 쪽, 노zealot 코어가 김유중 선수여서 사업이 좀 빠르거든요. 사업이. 음, 사업이 조금 빨라 모습인데, 아, 뭐 지금은 언덕 좀 잡고 있다 보니까, 음, 김유중 선수가 사업이 먼저 된 그 장점을 좀 살려줄 수도 있었는데요. 예, 뭐 지금은 살려주지 못했어요. 자, 로보틱스까지 올려주고 있는 양 선수고, 선리버인가요? 옵저버보다는 선리버. 아, 옵저버 가주네요. 그러니까 숫자 좀 보고요. 다크템플러가 아닌 것 같으면 선리버도 괜찮거든요. 음, 그러니까 옵저버를 좀 늦추면서 조금 더 two reaver 타이밍 혹은 뭐 one reaver가 자, 좀 빨리 뜨면요, 그만큼 좀 이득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예. 자, 조민수가 먼저 압박 주고 있는데 컨트롤만 해주면 김유중 선수가 뭐 막는 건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자, 점사 해주면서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예, 언덕 쪽을 잡고 있다 보니까 이건 뭐 김유중 선수가 압도했죠. 아, 이게, 이게 또 포인트군요. 예, 그러니까 정면 쪽에 압박 넣어주면서 probe가 본진 쪽에 서치, 이건 좋네요. 이건 되게 좋죠.
자, 이제 observer reaver 찍어주면서 이후 멀티까지 준비해주고 있는 김윤중 선수고, 음, 방금은 조민수 선수가요, zealot이 있으니까 zealot 좀 몸빵 대주면서 이득을 보고 그리고 probe까지 넣어주는 거, 예, 그게 완벽했는데, 어, 이득은 보지 못했어요. 김윤중 선수가 뭐 워낙 점사 컨이 좋아서, 음, 약간 좀 손해봤지만 뭐 본진 쪽에 뭐 하는지 봤다는 거, 예, 그 부분은 좋았다고 보여지죠. 자, observer가 본진 쪽에 서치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two gate, robotics까지 보고요. 이게 멀티가 되게 빠르죠. 그러니까 똑같은 빌드였음에도 불구하고 타이밍이 되게 좀 차이가 있어요. 이게 결국은 프로게이머와 아마추어의 차이입니다. 예. 뭔가 빌드가 최적화가 되어 있는 쪽이 김윤중 선수고, 예, 조민수 선수는 아까 좀 손해 좀 봤었고, 그러니까 전투 한번 해주면서 약간 좀 손해 좀 봤었고, 자, 셔틀까지. 아, 천 케이 오늘 처음 해봤어요. 천 케이 오늘 지금 처음 해보고 있는데 별로 안 좋나요? 이천도 제가 써봤는데 이천 하니까 너무 좀 그 뭐지? 어, 끊겨 보이는 게 좀 있어서 천 케이는 좀 어떤가 싶어서 바꿔봤어요. 이것도 좀 끊기나요? 네, 컴퓨터를 좀 바꿔야 되나? <laughs> 돈만 있으면 바꾸는데. 예, 이천 케이까지 되죠. 근데 이천 케이를 쓰면요, 그 좀 끊겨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아, 뭔 유도예요. <laughs> 뭔, 아니, 뭔 말 못해. 유- 뭔 유도예요. <laughs> 그냥 말한 건데. 예, 우리 기아님이 팬가입은 하셔야죠. 유도했으니까. <laughs> 그래, 맞아. 안 써줄 거면서. 아, 성공이야. 성공했어. 아, 우리 <laughs> 우쭈쭈님 감사합니다. 자주 오세요. 고맙습니다. two reaver가 먼저 준비가 됐죠. 그러니까 아까 보시면 로보틱스 타이밍도 김윤중 선수가 좀 빨랐었고요. 아, 똑같은 two reaver긴 하지만, 예, 컨이 되는 쪽과 안 되는 쪽은 분명 차이가 있거든요. 자, 물론 뭐 observer가 two reaver까지 보고, 어, 체크해주고 있습니다만, 셔틀이 떠야 돼요, 셔틀이. 아, 좀 늦, 늦는데요. 김윤중 선수의 컨트롤이라면 observer도 커트 시켰고, 이건 지금 타이밍에 끝내는 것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김윤중 선수 컨이 되게 좋죠. 그쵸? 예, 컨 이 선수가 뭐 되게 좋은 선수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이득 조금씩 보면서, 예, 끝내버리는 것까지 갈 수 있는데, 아, 뜨긴 떴어요. 자, 컨싸움이 되겠는데요. 자, 옵저버가 있기, 어, 김인, 아유. 일단 옵저버가 있는 좀 김윤중 선수예요. 예, 옵저버로 먼저 보고 갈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잡히고요. 이게 조금씩 이득을 볼 수 있는 좀 김윤중 선수예요. two reaver가 있고 셔틀이 있기 때문에 속업도 됐죠, 지금요. 예, 속업도 됐고 two reaver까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너무 좀 많이 이득을 보는데요. 예. two reaver 잡아주면 뭐합니까? 기본 물량에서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예, 이거 막아주는 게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추가 리버가 뜨지 않으면요. 본진 쪽까지 소수. 아, 김윤중 좋네요. 예. 자, 조민수 잡아주면서 화이트가 동점 스코어 만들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빌드여도 차이가 좀 있는 게요. 게이머기 때문에 게이머와 아마추어의 빌드는 분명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예, 아무리 똑같은 빌드여도 지지. 자,